안녕하세요. 썬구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분투 리눅스 기반의 VMware Workstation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그 윈도우 운영체제 기반의 VMware Workstation 설치하는 방법은 알아봤었죠. 그런데 왜 리눅스 기반의 VMware Workstation 설치를 하려 하느냐? 여러분들이 GNS3를 가지고 VMware Workstation과 연동해서 좀 거창한 테스트를 하려 한다면 리눅스 기반의 테스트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 윈도우용 VMware Workstation은 virtual 네트워크를 최대 20개까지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뭔가 좀 큰 테스트를 하려고 한다면 GNS3 연동해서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리눅스는 그럼 몇 개 지원을 하느냐? 256개의 virtual 네트워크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확장된 테스트를 하실 수가 있어요. 뭐 가상 네트워크와 그 다음에 가상 서버를 사용해서 좀 큰 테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눅스 기반의 VMware Workstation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자, 그러면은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야 되겠죠. 일단 리눅스용 설치 파일은 vmware.com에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vmware.com으로 접속을 하시고요. 웹브라우저를 사용해서 그리고 지원이란데 제품 리눅스용 워크스테이션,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지금 다운로드가 있을 겁니다. 누르시면은 로그인 하지 않고 그냥 프로그램 다운로드 할 수 있어요. 455메가. 저는 이미 다운로드 받은 게 있기 때문에 받았다고 치고 이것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가상화 기반에서 또 VMware Workstation을 설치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중첩 가상화예요. 중첩 가상화. 원래는 그냥 하드웨어 위에 우분투 설치하고 VMware Workstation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중첩 가상화를 쓰시면은 성능은 떨어져요. 반감됩니다. 저는 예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에 우분투 16.04가 설치된 가상머신이 있습니다. 일단 메모리와 CPU 개수를 조금 늘려볼게요. 됐고, 그 다음에 이 가상머신에 대한 보자. 자, 가상머신에 대한 구성 파일이 있습니다. 구성 파일 .vmx. 그 파일을 좀 수정해 줘야 돼요. 수정해 줘야 돼요. 왜냐면은 중첩 가상화를 쓰겠다고 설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중첩 가상화 기술을 쓰기 위해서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드웨어에, 그러니까 PC나 서버에 우분투를 설치하고 사용한다면은 이러한 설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메모장으로 열어서 제일 아래쪽에 이렇게 vhv enable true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Vhv enable true. 자, 그 다음에 보자. 부팅을 해봐야 되겠죠. 자, 뭐야. 자, 로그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로그인 됐고, 이건 필요 없고, 윈도우 키를 눌러서 터미널을 검색하면은 이러한 아이콘이 나오죠. 여기에서 이제 root 사용자로 대치를 합니다. su 명령을 써서 root 사용자로 대치를 해요. 그리고 grep vmx color always proc cpu info 이렇게 명령을 실행하면은 여기에 vmx라는 글자에 대해서 칼라로 표시가 되죠. CPU 가상화를 지원한다는 거야. CPU 가상화를 지원한다는 거예요. VT 기술이죠. VT 기술. 저는 인텔 CPU를 사용하니까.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하드웨어에 직접 우분투를 설치했다고 해도 이러한 표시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만약에 안 나타난다 그러면은 메인보드에 virtualization 옵션이 비활성화 되어 있어서 그래요. 활성화를 바꿔주고 리부팅하고 다시 이 명령을 치시면은 VMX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찾는다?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설치를 해야 되겠죠. 왜 이래? 저기요. 저기요. 어디 갔지? 파일 매니저를 열어서 이 드래그를 해서 복사를 합니다. 가상머신 쪽으로. 물리적인 서버에 설치를 했다면, 물리적인 컴퓨터에 설치를 했다면은 FTP 또는 SFTP를 사용해서 업로드를 시켜야 되겠죠. 자, 이렇게 파일이 업로드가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clears throat> 파일이 업로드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ls 명령으로. 그리고 파일이라는 명령을 사용해서 확인을 해 보시면은 bash 스크립트, executable, 이게 shell 스크립트로 되어 있죠. 여기에는 이제 설치 파일과 스크립트 파일과 짬뽕으로 이렇게 하나로 묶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실행하면 돼요. 실행하면 돼요. 실행 권한도 부여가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실행을 합니다. 엔터. 좋아 좋아. 자, 라이센스 동의는 뭐 반드시 동의를 해 주셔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업데이트, product update에 대해서 시작 시에 체크를 할 거냐, 하겠다. 그 다음에 anonymous system data를 보내는 거, 자기 버전을 위해서 동의하지 않겠다. Next. 그 다음에 공유 virtual machine에 관련된, 공유 가상 머신에 관련된 디렉토리예요. Next. 그리고 관련된 포트 443. 라이센스 키는 다음에 넣고 install. 그러면 설치 끝입니다. <laughs> 설치 끝이에요. 네. 아, 영어 좀 잘했으면 좋겠다.
자, 닫고, 그리고 which VMware, 여기 VMware Workstation 실행 파일입니다. 그래서 VMware 백그라운드로 실행하라. Foreground로 인터페이스가 나타나요. 그래픽 인터페이스. <clears throat> 그러면은 25짜리 라이센스 키를 넣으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Workstation Pro 12.5를 Workstation Pro 12.5를 구매하셔야 돼요. 아니면은 이제 나는 30일 평가를 해보겠다. 여러분들이 이메일 주소 넣으면 됩니다. 이메일 주소. 그러면은 이제 뭐지? Activation 이메일이 와요. 저는 이미 설치되어 있는 게 있으니까 그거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닫고 축축. 저는 VMware Workstation 라이센스를 두 개를 샀어요. 두 개를 샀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매년 업그레이드 하는 것 같은데 다음에는 버전 하나씩 건너뛰어야 되겠다. 자, VMware 백그라운드. 그리고 여러분들이 VMware 그 파트너가 되신다면 NFR 라이센스가 옵니다. 한 VMware Workstation 두 개인가? 세 개인가? 그 NFR 라이센스가 올 거예요. 그걸로 테스트 하셔도 돼요. 회사의 직원분이시라면. 자, 이쪽에 이제 실행됐죠. 윈도우용하고 똑같습니다. 뭐 다른 게 별로 없어요. 다른 게 별로 없어요. 다른 게 있다면 이제 Virtual Network Editor를 보시면은 이렇게 0부터 255개까지, 0부터 255까지 256개를 지원하죠. 좋아, 좋아, 좋아. <laughs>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분투 리눅스의 VMware Workstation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